짠! 여기는 파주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입니다. 여기서 매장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매장 검색.
롯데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은 서울에서 자유로를 이용한 접근성이 좋고 프라다, 지방시, 몽블랑, 코치, 나이키, 폴로랄프로렌, 유니클로 등 총 250여 개의 브랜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 많은 고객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군고구마와 두유로 아침은 주식이에요. 주식이 군고구마와 두유예요. 와, 신발 진짜 독특하다. <laughs> 따뜻하겠다, 그치? 낚시할 때 좋겠다. 잠깐만. 많이 할인하네.
영패션 브랜드인 에고이스트는 겨울 패딩 제품을 30 내지 60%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세일한대요. 뭐야, 하얀 건 뭐지? 눈이 아니고 겨울에 꽃씨가 날리네요. 크리스마스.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아이더는 아우터를 최대 70% 할인된 가격에 네파는 에센셜 롱다운 재킷 등을 최대 70%, 블랙야크 등은 최대 70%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니다. 이거 한번 입어볼까? 아이다는 70% 세일하네요. 13만 9,000원이다. 제일 작은 거 입어볼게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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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모자, 모자, 모자. 예쁘다. 아니다, 예쁘다. 아니다. 세일 많이 하네요. 스몰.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 한번 입어볼게요. 여기 들어가자. 이쪽으로도 가보자.
롯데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은 연말 결산 세일전인 클리어런스 위크를 300여 개 브랜드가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쁘다.
해외 패션부터 리빙까지 모든 상품군에서 최대 30% 추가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제일 작은 거. 이렇게, 어? 예쁘지? 너무 예쁘다. 가볍고 너무 좋아. 블랙락도 예쁘다. 가격도 저렴해. 세일 많이 해요. 너무 예쁘다. 아디다스 들어가 보자. 이쪽으로 구경 쭉 해보자. 괜찮지? 이거 40%. 그치? 이 중에 예쁜 거 하나 골라볼까? 좀 크지, 옷이? 응? 괜찮아? 예뻐? 제일 작은 건데 되게 크다. 세일도 많이 하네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귀염둥이. 귀염둥이에요. 여기 앉을까? 할인, 아디다스 할인 많이 해주네. 여기에 건물을 이렇게 나눠 놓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 백로, 백로, 백로. 백로 섭외. <laughs> 백로 섭외 있어요. 청둥오리도 있다. 그치? 와, 청둥오리도 있어. 와, 행운이야. 백로와 만난 건 행운이야. 아름다운 너의 자태를 보여주렴. 추운데 뭐하니? 뭐하니? 먹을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롯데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은 지상 4층 총 4개 블럭으로 구성되어 있어 쇼핑 공간이 넓고 주차장도 넓으며 내부에 쇼핑 공간뿐만 아니라 극장, 놀이시설, 식당, 카페 등이 있어서 쇼핑하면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꽃 할인 매장도 있어요. 할인 매장. 많잖아. 버버리, 구찌, 폴로. 폴로 매장이다. 폴로다. 여기 너무 아, 공룡시대에 왔어요. 파주 주라기 공원에 왔어요.
아울렛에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 단위 나들이 지역 명소로 롯데시네마, 회전목마, 살아 움직이는 듯한 공룡들을 볼 수 있는 파주라기 파크 등이 있습니다.
여기는 익룡이 있어요. 날아가네요. 아, 나도 날개가 있으면 좋겠다. 날아가게. 가장 큰 특징은 두개골의 뒤쪽에 길게 튀어나온 볏입니다. 여기는 제일 무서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는 폭군 도마뱀의 왕을 의미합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무서워요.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 이것도 도마뱀의 종류예요. 저번에 우리가 봤던 그 귀여운 아가 도마뱀이 <laughs> 주라기 공원에서 이렇게 주라기 공원 옆에 오말리가 있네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자, 가자, 가자. 아, 티어도로 여기 스테이크가 저렴하고 맛있다고 하던데 스테이크하고 봉골레 파스타를 시켰어요. 조개도 맛있겠다. 양이 많네요. 양이 어마무시하네요. 스테이크와 숙주나물을 듬뿍 주셨네요. 고기는 직각 방향으로 썰어야 질감이 더 맛있어요. 아, 지글지글 보글보글 소리가 나네요. 아, 뭔가 메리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요. 스테이크와 숙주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 봉골레 파스타. 아, 양이 너무 많아요. 뭐야? 아니요, 가자, 가자. 페노톤 피자. 이거 진짜 이뻐. 이거. 그냥 대보기만 할게. 이쁘지?
롯데 시네마로 가볼게요.
아울렛 안에 있는 롯데시네마 7개관 중 4개관이 리클라이너 소파로 리뉴얼되어 편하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팝콘 반반으로요.
어떤 반반으로?
네. 우와, 감사합니다.